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 디지털 교육 지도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키오스크 같은 디지털 기기가 어렵게 느껴지는 어르신들, 주변에서 많이 보셨죠? 이런 분들을 돕는 전문가가 있다면 어떨까요? 시니어 디지털 교육 지도사는 어르신들이 디지털 기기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스마트폰 활용부터 키오스크 사용법, 금융정보 서비스 이용법까지 실생활에 꼭 필요한 내용을 알려드리죠. 디지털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는 요즘 누구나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직업입니다. 그렇다면 시니어 디지털 교육 지도사가 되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먼저 디지털 기기 기본 조작법, 효과적인 교육 방법, 어르신과 소통하는 방법 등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 교육 현장에서 실습하며 강의 스킬을 익히는 과정도 포함되어 있어요. 모든 과정을 마치고 자격시험에 합격하면 공식적인 시니어 디지털 교육 지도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노인복지관, 평생교육기관, 주민센터, 도서관 등 다양한 곳에서 강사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세상에서 소외되는 분들이 없도록 돕는 보람 있는 일, 여러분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시니어 디지털 교육 지도사에 도전하면 좋을까요? 첫째, 디지털 기기를 능숙하게 다루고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걸 좋아하는 분. 둘째, 어르신과 소통하는 걸 좋아하고 도움을 드리고 싶은 분. 셋째, 새로운 커리어를 찾고 싶은 분. 위의 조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은 시니어 디지털 교육 지도사 양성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구 플러스 평생교육원에서는 체계적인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053-793-5666으로 문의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